예, 녹화 켰습니다.
녹화 켰어, 예! 어, 블로디아가 뭔가 했더니 디아블로구나. 와, 씨.
블레이즈 나왔고 케인 나왔고 나 그럼 카시아야 되나?
아, 나 셋, 셋 다 못한, 아, 레가르 하면 될, 될라나?
레가르가 낫죠.
그냥 레가로 하면 제가 크롬 할게요.
어이 쌍몸이.
입니다.
아, 투크로미는 괜찮을 것 같다.
쌍놈이.
아이디도 졸린 시공이야. 아이디 시공이라는 이름을 듣고 싶을까?
아, 맞다. 저번에 봤는데 그 경인이 형 그 토템 이 스킬인가?
너,
그거 아군 쪽에 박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
그거, 예, 적의 이동 속도를 느리게 만드는 거예요.
디버프 토템이야, 디버프.
아, 알았어.
예. 약간 그 힐 주는 거 생각해가지고 아군 쪽에 박으시더라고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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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근주처럼 보호막 특을 가볼까?
저지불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상대방 스턴이 많아가지고.
나는 근데
아니 아까 개 개드립 보니까
쿨감이 좋아, 예! 어,
레데리에서 엔피씨를 다 죽일 수 있는데
뭐야.
아, 뭔가 알겠다.
어, 미성년자 엔피씨 못 죽이거든?
아,
뭐 미국 게임이 그렇다며요.
어 근데 이제 걔네들은 근데 그걸 치트를 써서 죽일 수 있어.
음,
근데 걔네들은 그걸 치트를 써서 죽이는 것도 다 구현해놨더라고.
아이고, 씨, 왜 한 명이야?
걔 죽이면은 편지를 루팅해.
어이구, 씨.
뭐야.
그러니까 치트를 쓰지 않으면 죽일 수 없는데 죽이면은 편지를 루팅할 수 있어.
어,
그
그러니까 이 새끼들 어떻게든 죽일 거라는 걸 예상했다는 거죠.
그치.
어, 뭐야.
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 그 <clears throat> 레데리 이제 그 사이드 퀘스트 같은 거 중에 고고학 퀘스트가 있어. 그 공룡 뼈 찾는 거.
아, 알아요.
근데 그거를 그 아서인 상태에서는 다 깰 수가 없어. 왜냐면 뉴오스틴 지역을 아서로는 못 들어가거든?
아, 네.
그래서 아서를 깰 수가 없는데 근데 치트를 써서 아서를 깨잖아?
네.
그럼 아서용 컷신이 있어.
오.
음,
아서가 대사를 해.
아, 나 구슬
걔네들은 어, 플레이어가 치트를 써서 깨는 것까지 다 가정하고서 만드나 봐, 게임을.
라인에 있는 거 왜 이렇게, 아,
이 새끼들은 어떻게든 그럴 것이다.
뭐야.
어떻게든 깰 것이다 이런 약간.
아씨, 이걸 빼지 말았어야 됐는데.
나 구슬 위에 것도 좀 한번 먹고 올게. 어, 뭐야. 아, 캠프질 하러 갔니? 아니지? 예!
뒤에 물렸는데 이...
어, 뭐야. 아, 쓰라리 저기까지 왔구나. 어디?
어이구.
어, 야!
아, 아, 나, 나 때문에 죽었네? 미안.
내 몸에 W가 있었어.
<laughs> 내 몸에 더블유. 내 귀에 도청장치도 아니고.
그럴 의도는 아니었는데.
아니, 근데 좀 몰랐어요, 저도.
아, 왜 이렇게 못 맞추지?
어, mana가 없어.
저 무비적 해야겠지? 아유, 씨, 안 걸리는 거 봐라. 오지 마, 이 새끼야. 오지 마. 이- 어, 뭐야. 어휴, 아픈 거 봐라.
어? 이게 안 맞는다고?
아, 이 새끼가 죽지 마, 이 개 같은 것들아. 아우, 근데 아파.
너의 손은 우리를 살릴 것이다.
어, 아유, 씨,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아, 나 아래쪽으로 벽 타고 그냥 올 줄 알았어.
야! 아유.
좋다, 근데. 술 먹었다.
앞으로 나아가.
어, 뭐야. 오지 마, 이 새끼야.
어이씨, 이게 안 맞아?
어, 잠깐만.
오, 내가.
어, 뭐야. 이 새끼 뭐야. 아, 예, 잠깐만.
어, 다행이다.
와!
잘못 눌러서 스킬 막 찍었는데 잘 찍었네.
아씨. 쟤 왜 가만히 있어?
오, 나이스.
아씨. 예! 이속 느려져. 아이고. 이속 느려져.
아, 존나 많네 나. 아, 오늘 왜 이렇게 못하지?
아, 나 아파. 네, 우물 나왔다.
되게 디테일이 부족한 판인데.
나 구슬 순회 공연 한번 갑니다.
아, 안 먹으면은 내가 먹지.
네.
죽음을 맞이해라.
감지가 뭐야?
아, 저거 그거 감속의 모래 얘기하는 건가?
아, 저거
아.
아이고, 왜?
감속지역이라고 줄여서 말했나 보네.
그게 없잖아 이제.
예, 예.
그러니까 몰랐던 거지.
어, 막힘.
아이씨, 건방진 새끼. 근데 우리 poking이 좋아서 조금 멀리서 이씨, 오 새끼가 아니야 아니야. 오이씨, 죽을 뻔.
아이 줄진 없어.
와,
오우.
배 아프다.
아우 아파 씨.
어우 야. 와, 씨, 쟤는 테스트. 어, 어디야? 아, 나 못 봤어. 아, 안 돼!
어, 야, 기가 막혔다. 역시 경환이는 못한 게 없어.
네?
완짱.
공을 못 찍지.
어, 야, 나 먹을 거야.
공을 못 찍지.
궁은 저거밖에 없죠? 힐밖에 없죠? 왜냐면 평타 캐릭이 없어서.
일? 아, 그래?
예, 저도 평타 안 갔어요.
이게 약간 모랄 뽕하고 비슷한 건가?
네, 좀 단체뽕.
어이씨, 아파. 아프지롱, 아프지롱. 나도 아파. 저거 내가 먹을 거야.
나이스 나이스.
들어오냐? 아유, 뭐야. 우와, 씨, 큰일 났다. 오, 좀, 좀.
오, 내가 올렸어.
근데 내가 죽겠는데? 이러면?
오,
오. 아, 경, 저, 오, 나이스.
오, 깜짝이야.
뭐야. 이 건방진 새끼들, 야, 덤벼.
어, 나이스.
덤, 덤벼, 이 개 같은 것 다.
음, 루시우 너무 건방졌어.
흑인 주제.
너희 너희 새끼 건방져!
건방져!
대국적 해!
카카. 왜 히오스 가져가셨습니까?
어, 뭐야.
아, 오늘이 또 살구주?
오,
아, 진짜? 아, 진짜요?
어.
어.
아, 그러네?
역시 대국적으로 하는 날답게.
오늘이야말로 혁명기념일.
어, 뭐야. 아씨, 이런 늦었다. 음, 벙커 있어. 벙커 있었는데, 어?
어이구 씨, 힐 줬는데도 너무 아파.
벙커 있다니까.
너도 못 먹어.
오늘이 그럼 탕탕절인 거죠?
아니요?
아, 오늘은 아니지.
아, 오늘이 아니에요?
아니, 오늘 혁명, 그, 이승만, 어,
어, 탕탕전은 십이, 십육.
아, 그래요?
그남 박정희랑 연결된 거 찾으려면 뭐 오일육 정도?
벙커 있다니까.
이거 벙커야, 이 개새끼야.
아! 아, 조금 아프다. 아, 씨, 이거 박아야 되는데? 어, 왜 안 박혀?
어우, 대사가 상당히 음란하죠?
오우, 아파.
어여.
차별로 난사해, 일단. 어, 뭐야. 아, 씨, 속은 왜 이렇게 느리지? 저거 내가 먹을 거야. 친구, 와! 괜찮아, 벙커. 벙커 있어, 친구들.
아, 들어갔당. 아, 아니구나.
예.
어이구 씨.
어, 뭐야. 아, 내가 길을 막았나 보다.
아니야, 내가 잘못 눌렀어.
안 돼!
안 돼! 어휴, 씨, 여기가. 뭐 올 거임?
이거 천성 뒤로 쭉 빼요. 우리 Q 맞으면은 형도 죽어요.
근데 너 괜찮니?
루시우가 되게 적극적으로 하네.
저는 괜찮지 않죠?
어, 안 괜찮아 보여서.
뭐 어쩔 수가 없죠.
아야! 내가 안 괜찮아!
오늘은 난투가 안 되는 날인가?
내가 안 괜찮아! 내가 안 괜찮아, 씨발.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얘한테 궁 쓰지 왜 궁 안 쓰냐 볼로디아야.
어, 근주가 자, 블레이즈 잘해. <laughs> 아, 저런 걸 박아야 되는데.
아씨, 뭐 올 거야? 아, 좀. 아이고, 아, 또, 어? 괜찮네. 괜찮네. 응, 괜찮아. 어, 자리야? 와! 으악! 어이씨, 뭐야.
아, 천둥번개 깼네.
깨버렸어?
아, 더블 큐 걸 그랬다.
어, 아니네?
어우, 아파.
킹을 아무래도 데미지 받는 거 많으니.
어, 아파. 아씨, 이걸 못하다니. 괜찮아요. 아! 어이씨.
어우.
아, 근데, 지는 않네. 잠깐만. 와! 어, 어, 잘 살렸다. 어, 왜 안 해?
아, 관통 떴다. 관통 떴다.
아, 이거 저거 저거구나. 어쩐지.
뭐였는데?
저거 저 빠른 시정 돼 있어요. 때릴 때려야 되는데.
아, 어, 뭐야. 아, 나, 씨, 정지 걸려가지고. 아, 아이고, 미친. 씨, 왜 이렇게 아프니, 너. 아, 박아 버려? 아,
아, 저걸 못 잡네.
아이고, 아깝다.
아, 불사다.
와, 불사. 불사 에반데. 아, 이런.
아이고.
내가 스턴이 많이 없어. 저것도 못 먹네.
와, 힐 진짜 열심히 한다.
그러네요. 아, 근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응, 괜찮아. 튀면 그만이야. 아, 미치겠다. 아, 이거 뭐야.
아, 힘들어.
힘들만하다.
발키리와 함께할 수 있을 거라면 신탁의 예언대로.
라인전이 끝이 없어.
그만 때려, 나 좀.
아씨.
이십은 찍었어, 일단. 뭐, 내가 뭐, 먹을래. 어. 아이고, 우와! 으아, 갸, 갸. 어우, 저지 불가? 하이파이브?
죽음을 맞이해라.
어우, 아파. 아씨. 일단 카시아 궁이 돌아오면은 싸웁시다.
어, 그럽시다.
체력 관리하면서 우리는.
나 우물 오 초, 사, 삼, 이, 일.
카시아 아직 십 초. 어우, 아파.
난 됐어.
우와, 씨. 괜찮아. 벙커. 벙커 있어. 벙커 있어. 어, 내가 죽네? 잠깐만. 와! 좋았다. 어, 잠깐만. 나 조금 못할 것 같아.
좋은 치유.
이거 먹어주고. 어, 어, 와!
아주 잘해줘, 치유.
어, 씨, 아파. 친구 아니야, 딜. 어, 안 돼, 안 돼.
와, 야, 개쩐다.
아유, 씨, 새끼가.
저거 다 크로미들이 만들어준 거 아니야?
준비하는 자는
충전시켜줘갖고.
아주 잘해줬다, 치유사.
와, 어, 어.
어이구, 어이구, 저거. 저런, 저런.
궁, 궁, 궁. 아, 궁이 없네.
이상하다. 나 이쪽으로 안 썼는데.
어, 벙커를 못 썼어.
으잉. <laughs>
이래도 무작입니까? 오, 살았다.
아이씨.
아, 무작위요? 힘들다. 와, 씨, 레가르 틸 진짜 많이 했는데.
아, 빠져서 페이커는 잡았는데.
이쯤 되면은 뭐 무작위를 적폐라고 생각해도 되지 않을까?
<laughs> 아, 나 너무 아파. 질진.
그래, 빡종했네.
그, 뭐 빡칠 것까지 있나? <laughs>
그러게. 그래도 절반은 제가 맞았어요. <laughs>
그러네요.
<coughs>